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일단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이제 어제 제가 신기루 누님 방송에 나가서 이제 말을 했는데 어, 얘기를 하는 게 맞겠다 생각이 들어서, 네. 왜 얘기를 하는 게 맞겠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제가 최근에는 사실 어떤 저를 둘러싼 뭔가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신경을 정말 맹세코 안 쓰고 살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제가 아이디도 알고 혹은 뭐 이름도 알고 얼굴도 아는 그런 분들 혹은 뭐 편지도 받아본 분들이 이제 되게 실망을 했다. 이제 팬으로서 좀 기만을 당한 것 같다. 요런 말들을 주셔서 이제 어, 일단은 제가 어제 방송에서 그 요즘 삶이 너무 행복해서 뭔가 음악을 이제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이제 에너지가 없다 뭐 이런 맥락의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은 이제 그것도 또한 당연히 사실이고요. 근데 그거를 통해서 이제 어떤 분들이, 어떤 분들이라고 하긴 좀 그럴 것 같은 몇몇 분들이 뭐 제가 모르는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지 않으신 그런 분들이 더 많이 계시겠죠. 그런 분들이 이제 어, 앨범 낸다고 해놓고 턱이 아프다고 앨범을 미뤄 솔직히 말을 한 거였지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제 타임라인에 대한 공유를 해드린 적이 없어서 뭔가 그런 말을 듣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까지 미처 제가 하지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 저한테 이렇게 꼭지점으로 몰려있는 이 어떤 뭐라고 표현해야 릴리즈 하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그 당시 행사에서 이제 일월에 내겠다라는 발언을 하게 된 거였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게 제가 이제 이걸 대수롭지 않게 여긴 만큼 심해졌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부랴부랴 쇼미 결승전을 끝내고 병원을 갔는데 이게 단순히 뭐 턱이 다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턱에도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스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스크가 이제 분들 입장에서는 턱관절 장애라더니 행사는 잘 계속 하네 하면서 뭔가 이제 예, 오해가 계속 쌓여왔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뭐 이해를 못 해주신다면은 그거는 이제 저의 재량이 아니겠지만 레코딩하고 라이브가 많이 달라서 레코딩 같은 경우에 특히나 저는 이제 발음을 굉장히 딕션을 똑바르게 하려고 하는 스타일의 예, 래퍼에 속하고 그래서 계속 레코딩을 하면 여기가 이제 계속 뭉치고 뻑뻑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악화가 돼서 쉽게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악화가 돼서 그냥 어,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었고 치료랑 병행할 수 있겠다 싶었고 제가 이제 담당 의사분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뭐 방송이라던가 뭐 그런 다양한 다른 활동들을 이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치료를 계속 병행을 했고 근데 이제 요 부분에서도 계속 오해가 쌓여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 어, 뭔가 이렇게 저를 응원을 해주셨는데 그렇게 느끼셨던 분들이 계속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면은 네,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네. 네. 암튼 그렇게 이어져 왔어요. 그래서 어, 뭐 다른 데서도 어딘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얘기를 했었던 내용인데 코드쿤스트 형 거에 피처링을 했고 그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 전 이피의 타이틀곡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그 당시에 자, 에드 캠먼인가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의 말이 나오는데 픽사의 역사에 있어서 초안, 의외로 초안대로 간 작품보다 초안과 전혀 다른 마무리가 된 작품들이 훨씬 더 성공했고 그런 자세를 지녀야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서 거기서 좀 용기를 얻고 현재의 방향성에 맞춰서 제 앨범을 디벨롭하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로. 예, 그게 굉장히 큰 영감이 됐었고, 그래서 어쨌든 저는 현재 그러한 과정을 밟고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예, 어쨌든 최대한 짧게 정리를 해보자면, 음, 뭐, 턱 아프다고 했는데 사실은 아프지 않고 거짓말이었고 앨범도 만들지 않았고 이렇게 활동만 하고 있는 거였다. 너무 그래서 상처를 받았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맹세코 제가 절대 그런 걸로 거짓말할 사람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절대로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말을 드리려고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 이렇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네.